안녕하십니까. 네이쳐콜미 약사티비의 네이쳐콜미 약사입니다. 음, 오늘은 어, 타자 연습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아직도 어, 독수리로 키보드 치시는 분들 있으시죠? 네, 요 손가락 두 개로 말입니다. 손가락 두 개로 이렇게 다다다다다닥 칩니다. 맞죠? 그것도 잘 치는 사, 잘 쳐요. <laughs> 이미 적응된 사람들은 세 개로 친 사람도 봤고요. 네, 이렇게 다섯 개로, 다섯 손가락이 있으시면은 다섯 손가락으로 다 치는 게 가장 효율성도 좋고, 네, 속도도 잘 나오는데, 음, 다들 뭐 타자 연습을 하다가 포기하신 분도 있을 거고요. 그리고 아예 그냥 시작조차 그냥 안 하고 처음에 이제 키보드를, 컴퓨터를 다룰 때 컴퓨터를 너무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싫어한 나머지, 음, 그냥 타자 연습도 싫은 거죠. 컴퓨터 켜는 것 자체도 싫고요. 네. 근데 업무상 어쩔 수 없이 컴퓨터를 다뤄야 되는 사람들은 첫 시작을 너무 싫어서 시작했기 때문에 이제 자기가 할 수 있는 수단이 요 손가락 두 개, 왜냐하면 키보드가 작으니까 손바닥으로 할 수는 없잖아요. 예, 손가락으로 해야죠. 그래서 손가락 두 개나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사용했던 거죠. 그런데, 어, 업무 효율성을 위해서는 다 쓰는 게 빨라요. 그 나중에 시간이 가면 갈수록 요 다섯 손가락의 위력이 열 손가락이죠. 당연히 두 손가락, 어, 이용한 것보다 효율성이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좀 뽀대도 안 나잖아요. 근데 어디 가서 우리가 피아노 같은 거 잘 치면은 되게 멋있어 보이잖아요. 그런데, 음, 역시 키보드도, 예, 내가, 어, 잘, 잘 사용한다면은, 예, 아주 뽀대가 나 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리 연습부터 처음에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자세히 알려줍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미음, 니은, 예, 이런 식으로 해서 연습을 투자라고 생각하시고 내 자기 개발을 위해서 이렇게 연습을 좀 따분하지만 하시면 돼요. 그럼 나중에 이렇게 연습이 좀 되고 나면은 이제 이걸 좀 가리고 안 보고도 이제 쳐야 되죠. 뭐 키보드에도 뭐 기역, 니은이 다 새겨져 있으니까, 인쇄가 돼 있으니까 보고 할 수도 있지만 매번 내가 이거 보면서 치려면은 되게 어쨌든 시간이 delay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일 단계부터 칠 단계까지 각 자리별로 네, 다 연습을 하시고, 네. 그리고 이제 이렇게 되고 나면은 이제 낱말 연습을 하시면 돼요. 낱말은, 어, 각 자리수별로 주로, 주로 이제 쓰는 것들을 연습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이런 식으로.
자, 이거 이제 키보드인데, 음, 키보드가 사실 우리 음악 할 때도 이제 악기 중에서 이제 피아노처럼 생긴 걸 키보드라 부르잖아요. 저는 사실은 피아노를 안 배워서 피아노 잘 치는 사람들을 되게 부러워하거든요. 부러운데 제가 또 음악을 또 다른 음악은 조금 했기 때문에 이제 피아노를 이제 또 못 배운 게 이제 천천지 그 한이죠. 네. 그래서 어, 피아노를 조금 배우고 싶은데, 피아노 배우는데 뭐 피아노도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요. 뭐 처음에는 바이엘 일 권부터 해가지고 쭉 해야 되고, 뭐 점점 올라오면 뭐 체르니 뭐 어쨌든 여러 가지 있는데 저 잘 자세히는 몰라요, 교육 과정을. 그래서 그래서 양손으로 이렇게 자유자재로 내가 피아노도 치고 키보드도 치고 이런 양손의 자유를 스스로에게 부여하는 게 나의 발전을 위해서 어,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또 차, 치다 보면 재밌어요. 그다음 성취감도 있고요. 여기 되고 나면은 짧은 글 연습으로 이제 이렇게 네, 정취되며 저도 오타가 있습니다. 네, 오만으로 어, 망친다. 울타리가 허니까 이웃집 개가 드나든다. 네, 배고픈 데는 밥이 약이라. 사자가 새끼 양을 어르면 새끼 양은 반드시 사자를 따르기 마, 마련이다. 이런 식으로요. 네. 분명히 요 독수리를 쳤을 때보다는 빠를 수밖에 없죠. 네. 그리고 나는 이제 한글 타자는 다 할 줄 안다. 그러면 이제 영타도 쳐야죠. 네. 영타를 환경 설정 들어가서 영어 누르고 돌아가기. 그래서 영어도 처음부터 뭐 단어부터 해도 되고요. 아니면 영어 단어를 이제 문장을 외우고 있다면은 이제 하면 되는 겁니다. A deep distress hath humanized my soul. 영어도 공부되고 타자 연습도 하고 얼마나 좋습니까? 맞죠? It is 오타납니다. 네. 연습하면 됩니다. To live rich than to die rich. 이렇게요. Man propose God, oh my God, this pose, enter. 네, 이렇게 잘 보셨죠? 네, 이렇게 타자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어, 알파벳을 아직 모르면은, 영타를 모르면은 이렇게 영타부터 이렇게 자리 연습부터 이렇게 해야죠. 아이고, 오타 났습니다. 네. 심심하면은 이런 목표를 가지고 자꾸 한번 해봐요. 그래서 내가 타자 속도가 얼만큼 올라가는지도 보실 수 있고요. 어, 이렇게 타자 연습을 깔아서도 할 수 있고요. 요새는 인터넷에서도 어, 타자 연습 기능을 제공하더라고요. 요 한글과 컴퓨터에서요. 그래서 인터넷 타자 하는 방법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타자 연습 치면은 어, 한컴 타자 연습이라고 관련 영상으로 있고, 한컴 타자 연습 타이핑 해가지고 뭐 있네요. 네. 여기 들어가면은 내가 굳이 이제 온라인상에서 바로 타자 연습이 가능합니다. 네, 이렇게 보이시죠? 타자 연습. 게스트는 전적, 포인트 등이 기록되지 않습니다. 로그인 하겠습니까? 로그인 안 할게요. 어, 음. 자, 보시면은, 네, 이렇게 화면이 떴습니다. 로딩이 좀 시간이 걸리네요. 네, 됐습니다. 자, 일 단계 누르면은 똑같이, 네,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언제, 이, 이, 영, 어, 오타가 났습니다. 오타면 오타라고 뜨네요. 네, 소리도 납니다. 어? 음? 어, 틀렸네요. <laughs> 네. 이런 식으로 자리 연습을 이제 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짧은 글 연습. 모든 문장. 어, 오, 일, 팔 민주화 운동 기록물은 천구백팔십 년 광주에서 일어난 민주화 운동 관련 기록물이다. 네, 이렇게 현재 타수, 네, 이백삼십팔, 뭐 최고 타수 이런 식으로 해서 목표 타수 이렇게 나옵니다. 정확도. 그래서 이런 걸 보면서 내가 타자를 열심히 잘하고 있는지 진척 사항이 이렇게 기록이 되겠죠. 뭐 로그인을 하면 아마 기록 사항이 쭉 나오는가 봐요. 그리고 뭐 게임 같은 것도 있더라고요. 네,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타자 연습을 즐겁고 재밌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독수리인 여러분들이면은 더더욱 하셔야 되고요. 독수리가 아니라도 내가 아직 자판을 좀 안 익숙하다, 제대로 안 배웠다면은 제대로 이렇게 예, 정규 과정으로 한번 배워보십시오. 배우다 보면은 진짜 그냥 내가 대충 했을 때랑 제대로 배웠을 때랑 분명히 차이가 납니다. 예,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타자를 한번 다시 한번 해보는 방향으로 한번 해보십시오. 네, 이상입니다.